자, 드디어 마늘쫑이 나왔습니다. 작년에 이어서 아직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았는데 허리를 딱 숙여서 하는 거를 좀 보완하기 위해서 저렇게 가위에다가 저 고추대 자른 거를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딱 두 개만 고정시켜 가지고 딱 해봤습니다. 아직은 이제 길게 안 나와서 이렇게 자르기 힘든데 좀 더 길게 나오면 잡기 쉽지. 공포의 마늘쫑. 길쭉길쭉한 거는 좀 바로바로 하기. <laughs> 내가 하면 바로바로 할 수 있는데. 자, 한 손으로 이거 딱 있으면 마늘쫑을 딱 서서 허리를 막 안 숙이고, 가까이 있는 거는 허리를 안 숙이는데 저쪽 멀리 있는 거 할 때는 저쪽으로 손까지 가게 되면 허리를 숙이게 되는데, 이게 좀 길이를 좀 길게 하면 팔만 좀 뻗어 가지고 자르고. 물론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속도가 안 날 수도 있는데 딱, 딱 아주 편하죠. <laughs> 솔차이 많이 나는데 이거. 여기도 많이 났네. 이렇게 합니다.
오후 4시입니다.
자, 오후 4시입니다. 이렇게. 아, 한 손으로 너무 힘들다. 이렇게 해서 자르는 것만. 찰칵.